네, 스마트 시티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 좀 나누고 있습니다. 대영 유비텍의 양천선 부사장님하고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스마트 시티 사업을 전국적으로 지금 70여 개 지자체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고, 그 부산의 명지 에코시티나 세종 에코시티 같은 사업은 뭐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지금 15년 이상의 사업 계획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도시 생활을 좀 더 편리하고 안락하게, 그다음에 환경이 좋게 안전하게 뭐 만드는 그런 사업이라고 지금 말씀 듣고 있는데, 그럼 지금 말씀 듣다 보니까 이거 공모 사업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공모 사업이면 이제 국토부에다가 각 지자체가 우리 이런 거 하겠습니다라고 이제 막 신청해갖고 국토부에다가 선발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럼 선발하려면 공무원들이 그냥 야 우리가 이런 게 좋아요라고 해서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려면 이제 시민들이 좀 이렇게 우리 이런 거 필요합니다.
예.
그렇다고 뭐 여론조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뭐 여론조사 해보면 요즘 정치 여론조사 보면 대부분 뭐 오르락 내리락거리고 해서 뭐 말들도 많은데, 여론조사도 그렇고 뭐 설문조사 하는 것도 사실은 전체로 다 할 수 없으니까 그렇고, 그래서 주로 하는 게 뭐 리빙랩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예요, 리빙랩이?
예. 예, 지금 <laughs> 예, 좀 어려우시죠?
말이 어려워요. 예, 예.
예, 리빙 랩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그 도시가 문제가 뭐가 있느냐, 그거는 사실 그 주민들이 제일 잘 압니다. 거기에 사시는 분들이 야, 내가 여기서 살면서 뭐가 불편하고 어떤 걸 개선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은 결국 그 주민분들의 의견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UCT라든지 그거 할 때는 어떻게 보면 행정 편의주의로 해가지고 정부에서 야, 이거 하자, 뭐 횡단보도 놓자, 뭐 신호등 설치하자. 그러다 보니까 막상 주민들은 거기는 횡단보도가 필요 없는데 <laughs> 그렇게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리빙 랩이라 그래가지고 생활 공간 속에서 우리가 좀 실험 다양하게 이제 그 겪어보면서 거기서 문제점을 찾자, 그런 리빙 랩 사업인데요. 이건 사실 좀 오래됐습니다. 역사는 한 2004년도에 그 MIT의 그 미첼 교수라는 이분이 그 우리가 가정 내에서 불편함을 찾자, 그거를 이제 연구원들하고 하는데 연구원들이 그냥 집에서 하는 게 아니고 실험실에서 스위치도 켜보고 오븐도 사용해보고 그래가지고 불편함을 못 찾는다.
음. 예. 예.
직접 아파트를 하나 얻어서 거기 가서 생활하면서 문제점을 찾자.
음.
그래서 그때는 이제 Place Lab이라 그래가지고 거기서 생활을 하면서 찾았는데 의외로 많은 걸 찾아낸 겁니다.
음.
아, 내가 자서 침대에서 자서 불을 켜러 걸어가야 하는데 저 앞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 리모컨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머리맡에다 스위치를 놓는다든지.
음. 음.
야, 그래서 우리가 직접 불편함을 찾는 것들을 겪어보면서 찾자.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도시 문제도 같이 해결하자. 그래서 이제 리빙 랩이 그 시작이 됐고요.
음.
지금 모든 지자체에서 그런 리빙 랩을 통해서 주민들의 그 삶의 불편함 그런 것들을 찾고 IT를 통해서 해결하는 그러한 방식들을 많이 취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그 우리 그 MIT 교수님이 야, 뭐 예를 들어서 이 핸드폰을 하나 개발하더라도 그냥 연구원들이 앉아가지고 그냥 이게 좋아요, 저게 좋아요 설계하고 뭐 이렇게 개발할 게 아니라 실제로 이거를 뭐 쓰면서 어?
네. 네.
내가 만들면서 또 우리 예를 저희 스튜디오 같으면 스튜디오에 있는 시설들을 실제로 활용해 보면서 아 이거는 좀 고쳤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그렇다 보니까 집에 있는 아파트 안에서도 아 이걸 좀 고쳐봤으면 좋겠다.
네.
뭐 저걸 고쳐봤으면 좋겠다.
네.
아 사실 그래요. 저도 집에서 이 생활을 하다 보면 아 청소하기 귀찮고 <laughs> 환기시키기 귀찮고 뭐 이런 것들을 어떤 방법으로 좀 IT 기술을 해서 할 수 있을 건가 뭐 이런 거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어떠한 그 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느끼는 불편함 그런 것들을 이제 같이 모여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한 개의 주제를 정하는 게 아니고 가정주부로 생활하시는 분들은 어떤 게 제일 불편하냐, 아이들 키우는데, 또 학생들은 이제 학교 가서 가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얼마나 불편하느냐, 또 어른들은 어른들대로 생활하는 것들, 또 사실 이게 그 기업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 그 MBN에서도 아마 여기 같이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 좀 문제를 찾아보자 그러면 또 의외로 생각하지 못하는 것도 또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쵸. 예. 그쵸. 예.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같이 이제 머리를 맞대고 우리가 브레인스토밍이라 그래가지고 토론을 하는 겁니다.
음.
격의 없이.
음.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중에서 일부 이제 IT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거든요.
음.
이제 그거를 이제 어떤 기술을 통해서 접목할 거냐, 그거는 저희 같은 이제 컨설팅 회사가 해야 될 그런 부분들이고, 중요한 거는 진짜 무엇을 해결해야 되면서 뭐가 불편한 거냐, 그거를 찾는 게 리빙랩의 가장 주요한 목적이다.
음.
그리고 사실 이걸 통해서 도시 문제가 해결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예.
어허. 이 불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뭘 해결해야 될지 지금 아까 우리 방송국 얘기도 하셨지만 방송국 구성원들이 뭐 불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지 뭘 개선을 하면 업무 프로세스가 좋아지고 질이 좋아질지 이런 걸 연구하는 것처럼 이 시민들이 모이셔갖고 어떤 방법으로 해야지 이게 좀 더 우리 좋아질까 생각해 보는데 거기에다 IT 기술을 넣는다는 거잖아요.
예. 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시민분들은 IT의 기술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죠.
잘 모르지.
예, 그분들이 야, 내가 불편한 것까지는 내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laughs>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지, 예, 그거는 저희 같은 이제 컨설팅 회사가 해야 될 주요 업무라고 생각하고요.
예. <laughs> 될지 안 될지. 예.
일단 무엇을 풀어야 될지 이제 그걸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어떤 그 서비스라든지 아이디어가 도출되면 다시 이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런 기술을 가지고 지금 생각하시는 그런 불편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해서 아, 그게 괜찮다. 또는 그 괜찮은데 이렇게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좀 기능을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럼 저희가 그걸 나온 걸 가지고 이제 지자체라든지 국토부라든지 거기에 아, 시민들이 진짜 필요로 하는 거는 이거니 이걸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이걸 시범사업 개념으로 초기에 합니다.
음.
그걸 그 도시에 전체적으로 하기엔 예산도 좀 하고 그다음에 좀 리스크도 있으니까 일단 작게나마 시범 사업을 해서 거기에 또 이제 리빙랩에 하신 분들이 참여해가지고 직접 본인들이 그 제시했던 의견을 가지고 이게 진짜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계속 거기서 운용도 해보시고 사용도 해보시면서 그거에 대한 그 어떤 고도화된 방안을 제시하면서 서비스도 나아지고 또 도시 문제도 해결되고 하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온다.
음. 음. 음.
그게 리빙랩의 가장 큰 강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일단은 리빙랩 얘기를 하니까 좀 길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어떤 분들이 주로 오세요?
사실 사실 예, 그렇죠.
실제로 사업 해보시니까 이 리빙랩 하시면서 애로사항이 뭐예요, 뭐?
그러니까 이제 도시에 사시는 모든 분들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뭐 이제 직업군도 다양하고 연령군도 다양하고 그래서 진짜 리빙랩이 잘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계층, 다양한 연령대가 오셔야 되는데 사실 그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시민 의견이 중요하지만 다양한 의견 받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시라든지 관련 기관하고 같이 협조해 가지고 일단 학생, 그다음에 주부, 회사원, 그다음에 연령 많으신 분들 이렇게 다양한 계층들이 또 많이 모이시면 또 굉장히 또 시끄러워져요.
예. 음.
그래서 <laughs> 한 30분 정도 모여가지고 이렇게 팀을 꾸려가지고 한 3개 팀을 꾸려서 서로 이제 그 직업이라든지 또 팀장도 선정을 해서 처음에는 이제 좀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렇게 해서 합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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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분들이 이제 그 많은 불만을 이야기하세요. 내가 살면서 우리 도시에 살면서 이런 것들이 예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 불만이 있죠. 예, 예.
제가 보면 깜짝 놀랄 이야기들도 많이 하세요. 제가 그 제주도도 해보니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주도의 그 물류 이런 택배 문제가 그렇게 심각한지를.
아, 제주도에 택배 원래 도서지역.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그 도시에서는 그 교통 문제, 환경 문제, 안전 문제가 이제 제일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류가 서울에서 이런 택배가 오는데 그 물류비가 굉장히 비싼 거죠.
예. 예. 음. 예. 어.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좀 해결해 달라라는 그러한 그 요청사항들이 있어서 이제 그러한 것들을 이제 IT를 접목해서 해결한다면은 상당히 그 도시에 사시는 분들의 어떤 삶의 질이 향상되고 또 좋아지지 않을까.
예. 음. 음.
그래서 일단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그 공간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하, 그렇군요. 그럴 것 같아요. 세대 이거 다양한 연령층, 다 직업군 뭐 워낙에 다 틀릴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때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는데 지금 예를 말씀 들어보니까 뭐 중고생들은 예를 들어 면허증이 없으니까 교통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신호등 뭐 이런 얘기를 안 할 거, 그런 거 주차 문제 얘기 안 할 것 같고, 뭐 이제 30, 40대, 40, 50대는 차를 많이 갖고 다니신 분들은 당연히 주차 문제를 이야기할 거고, 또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시는 어르신들 세대도 당연히 그 주차 문제보다는 뭐 횡단보도 안전하게 한다든가 뭐 이런 거 말씀하실 것 같고, 뭐 제가 말씀 듣다 보니까 그 의견을 조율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예. 예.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워낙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시고 그래서 사실 이 리빙랩을 통해서 그 의견을 이제 아, 그건 아닙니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야기를 안 하시거든요.
예. 아, 그렇죠.
예.
내가 이야기 의견 냈는데 뭐 아니야 그러고 거절당하면 당연히 얘기 안 하죠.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다양한 의견을 받습니다. 다양한 의견을 받아서 그중에 진짜 IT를 접목할 수 있는 부분들, 저희가 보니까 이제 환경이라든지 음식물에 대한 어떤 쓰레기 재활용, 또 그 쓰레기 감시, 그러한 것들도 많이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에 대한 좋은 기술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러한 기술들을 소개하고 또 그걸 가지고 이제 구현을 해보는 그러한 것들을 만들기 때문에 상당히 리빙랩의 효과도 좋고 또 중요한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반으로서 많이 활용이 되는 그러한 부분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지금 사례를 말씀해 주시려는 것 중에 뭐 진주나 경주 이런 사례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사실 준비해 주신 원고에 보면 <laughs> 경주는 뭐 또 홍보 효과가 탁월했다 말씀하시는데 이거 어떤 뜻으로?
아, 예. 아, 예. 아, 예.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하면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경주시가 아니라 이제 외동읍이라고 경주에서도 울산 쪽으로 좀 떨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흔히 생각하시는 이제 경주 하면 이제 관광도시다, 이제 문화도시다 해가지고 관광 문화의 키포인트가 이제 맞춰져 있는데요. 사실 외동에 가보면은 그 공단입니다.
공단, 예, 그렇죠.
예, 현대자동차 자동차도 생산하고 있고 거기에는 많은 외국인도 와 있고 또 대형 트럭들이 지나다니는 물류의 그런 장소입니다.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이제 스마트하게 좀 개선을 하자.
음.
그래서 차량이 다니는 거를 속도를 감지해서 알려주고 또 거기에 대해서 안전하게 스마트폴을 세워주고 이걸 통해서 도시가 굉장히 스마트하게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어떤 그 농촌 지역 있게 그러한 도농 복합이지만 사실 그쪽 가면 이제 농촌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거든요.
예. 예, 읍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그 농촌에 IT를 얹으면서 거기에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아, 내가 이렇게 좀 스마트한 도시에 살고 있구나.
음.
그러한 자부심 그런 것도 없고 또 과거에 보지 못했던 그러한 폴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음. 음. 아, 이 폴이요, 이거 폴. 예.
예, 이게 단순히 가로등만 서 있는 게 아니고 거기에 이제 홍보도 합니다.
예. 예. 아, 그게, 예.
예, 전광판도 해주고 그다음에 아주 단순하지만 이제 로그젝트라 갖고 바닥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것들.
음. 이렇게, 예, 예.
그런 것들이 결국 우리 도시를 좀 아름답게 해주는 그런 요소들이거든요.
음.
그걸 통해서 주민들이 야, 좀 많이 좋아졌구나라는 걸 느끼어서 이런 홍보 효과가 굉장히 좋은 지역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외동 얘기했으니까 외동은 그러니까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횡단보도나 이게 방범폴이나 그다음에 말씀하신 그 쓰레기 처리 뭐 이런 거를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주민들이 아우 이거 좋은데 뭐 이렇게 반응이 있고 그 예를 들어서 뭐 횡단보도 정하는 것도 아 여기는 별로 효용성이 없어요.
음. 네. 음. 네. 네. 네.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폴대 세우는 것도 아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네.
쓰레기 처리하는 것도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주민들이 다 여기 얘기했던 거잖아요. 저 횡단보도네요, 그죠?
예, 예, 횡단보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장소를 주민들이 다 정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 주민들이 이제 그 제일 그 통행이 많거나 또 사고 위험이 높은 지역들 그런 데를 선정해 주시고요.
예, 예,
저기에는 이제 그냥 횡단보도가 아니고 지금 뭐 불도 이렇게 들어오지만 안내 방송도 해주고 또 속도가 빠른 차가 오면은 감지해주고 그래서 그 운전자하고 어떤 그 서로 통신이 될 수 있는 서로 인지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점점 이제 기술이 발전돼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실제로 저걸 통해서 사고 위험도 한 20% 이상 줄어드는 그런 그 조사 사례도 있고 해서 저게 계속 확대 발전이 될 그런 서비스 중에 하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아, 맞아요. 요즘에 다니다 보면 횡단보도에 이렇게 파란불, 빨간불 이렇게 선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고, 근데 거기서 이제 발전돼서 뭐 말로도 이제 나오기도 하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차가 오는 차가 너무 과속하면 그 차에다 과속이라고 알려주기도 하고 그런다는 말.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점점점 발전되고 있네요.
그렇죠. 예.
예,
지금 이 IT 기술들이 우리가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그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그 4차 산업혁명이 저희가 이제 직접 피부로 느낄 수 없는 그런 기술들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그게 우리 삶에 녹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특히 그 스마트 시티라는 도시의 IT를 접목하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우리가 다양하게 접근이 되고 있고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요즘에 다니다 보면 뭐 그 서울도 그렇고 이렇게 버스 정류장 셀터 같은 것도 이렇게 따뜻하게 하고 특히 지방에 가면 그 안에 무슨 뭐 공기청정 시설도 있고 난방 냉난방도 나오고 뭐 충전도 할 수 있고 그런데 경주도 그런 거 했습니까?
네. 네. 아, 예. 음. 예. 아, 예. 그런 거 다 했습니다. 지금 그 버스 쉘터라 그래가지고 그 버스 안에서 기다리면서 이제 그 BIT라 그래가지고 버스 인포메이션에서 버스가 언제 오는지 정보를 다 줍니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과거처럼 뭐 도로에 나가서 버스가 오는지 이렇게 볼 필요도 없이 안에서 기다리면서 TV라든지 다양한 어떤 매체를 보면서 즐기면서 버스도 기다리기도 하고요.
음, 음,
또 공기청정기라든지 그런 미세먼지 또 해충 방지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안에서 좀 그 어떻게 보면은 좀 편하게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많이 되어 있고요.
음.
또 그 안에 카메라라든지 그런 게 있어서 뭐 범죄 예방이라든지 그런 것도 돼서 결국은 시민들의 그 삶을 어떻게든 이게 좀 향상시키는 그런 다양한 방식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기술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우산 쓰고 비 맞으면서 버스 기다리던 시대는 지나갔다.
아, 그렇죠. 예.
뭐 그런 시대는 지나갔다는 걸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지금 뭐 진주도 보니까 진주는 도시재생하는 데 가서 지금 요즘에 하신다고요.
예, 예. 예, 예.
진주는 어떤 게 있었습니까?
진주는 그 진주성 앞에 성북지구라는 도시가 있는데 거기도 이제 구도심입니다.
아, 거기 옛날 오래된 그 동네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사실 거기가 이제 진주 시청이 있었고 굉장히 진주의 중심가였거든요.
예, 원래는. 예.
그런데 이제 진주가 이제 그 중심가에서 계속 사람들이 나가다 보니까 도시가 이제 좀 공허하고 그렇게 된 겁니다.
예. 예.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상권이 죽는다는 거죠. 예, 가게가 죽으니까 사람들이 안 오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도시는 그 노후화되고 그래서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상권 활성화가 주 목적입니다.
아. 음. 네, 그쵸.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볼 수 있게 어떤 그 디지털 그 미디어를 통해 가지고 도시도 밝게 하고 특히 그 스탬프라 그래 가지고 유명한 가게들에 가서 이제 인증을 받으면 그걸로 이제 바우처도 지급하고 해서 관광객이라든지 외부인들 또 안에 사시는 분들도 그 지역에 자주 와서 그 도심을 좀 발전시키자 그런 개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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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도 그 도시의 그 많은 그 주차 문제라든지 그런 게 해결되니까 와서 또 하고 맛집도 있고 그래서 도시가 발전시키는데 일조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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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중요한 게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열심히들 했어요. 우리 진주도 그렇고 열심히들 하셨는데, 그러면 그 실제로 시민들이 이제 의견을 내서 이제 설치를 하고 뭐 해보잖아요.
예. 예.
그럼 그거 가서 실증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실증이 아니라 실제로 이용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뭐가 불편한지.
예. 예, 예.
예, 그것도 하나요?
아, 그것도 합니다. 그래서 리빙랩이라든지 또 그 시민 참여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거기 가서 운영도 해보고 또 그다음에 그 사용도 해보면서 그 문제점들을 지속적으로 그 시라든지 거기다가 피드백을 해서 그걸 가지고 고도화시키고 특히 그 다른 지역의 그 사업들을 확대할 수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성북지구만 하지만 진주시의 다른 지역에도 이거를 확대할 때는 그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서비스를 고도화시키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다양한 의견들을 통한 그런 고도화는 굉장히 좋은 프로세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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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말씀하신 실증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걸 해봐야지 다른 지역으로 이제 확대시킬 때도 이게 왜 저기가 필요한지를 가지고 예를 들어 개선 사항이 있다든가, 뭐 추가해야 될 사항이 있다든가, 뭐 디자인을 좀 바꾼다든가, 뭐 이런 거에 다 전부 도움될 것 같은데.
네. 네. 아, 예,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발주기관인 시도 그렇고 그런 부분을 통해서 시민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또 시민들의 의견이 반영된 그러한 디자인과 서비스가 나왔을 때 훨씬 더 어떤 그 품질이나 그런 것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자꾸만 진주 얘기를 여쭤보냐면 여기는 도시재생 사업에 있으면 하면서 이제 거기 도시재생 사업에서 스마트 시티 기능을 들어간다고 하니까 말씀하시니까 자꾸만 이제 여쭤보는데 다른 실증한 사례가 좀 있습니까?
네.
거기?
그렇죠. 예, 지금 그 스마트 시티를 하는 지역들은 다양하게 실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논산이라든지 그다음에 의정부라든지 그 도시의 규모는 틀리지만 시민들이 참여해 가지고 실제 다양한 서비스를 해보는 그런 프로세스들이 거의 지금은 이제 필수적으로 도시를 발전시키는 한 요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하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그 구도심의 그 실증 사업을 실제로 한 걸 제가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뭐 강릉도 하셨고 뭐 진주도 가서도 하셨고 뭐 의정부에서도 하셨고 뭐 양평도 하시고 지금 말씀하신 건 논산도 해보시고 다 그럼 시민들이 실증을 해보고 아 이게 불편하네요. 이거는 좀 고쳐주세요. 개선해 주세요. 그러니까 만들어 놓은 것도 또 개선한 거니까 어차피 그런 것들을 하셨다는 얘기인데 저는 사실은 그 저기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존 도시들은 사실 새로 만드는 뭐 네옴시티 뭐 이런 데 큰 도시들을 만들면 아예 설계를 들어가잖아요.
예, 예.
아까 명지 에코시티도 말씀하셨지만 설계가 들어가는데 나머지 구도심들은 그게 상당히 하기가 힘들어서.
예, 예. 그렇죠. 예. 구도심은 상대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민원 문제라든지 또 기존에 이미 시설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를 뭐 다시 뭐 이렇게 땅을 파서 뭐 어떤 걸 설치를 한다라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좀 불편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이제 도시도 발전이 되고 또 우리 삶의 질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떠한 그 좀 약간의 반대가 있을 수 있지만 그걸 이제 홍보를 하고 그거에 대한 긍정적인 면을 많이 부각시켜서 그렇게 좀 일부 민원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서 해결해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하나하나씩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아, 제일 큰 민원이 뭐예요? 제가 죄송하지만 제 여기 대본 없는 거 여쭤봤어요.
결국에는 이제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시민들 본인이 제일 불편한 거죠. 저건 분명히 좋다. 하지만 내가 불편한 걸 싫어하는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 어떠한 스마트 폴이라든지 CCTV든지 미디어 이런 걸 세우려면 일단 그 네트워크가 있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땅을 파서 그 선을 깔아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려면은 그거를 이제 길을 막고 땅을 팔면은 이제 통행이 불편하고 또 본인 차가 주차를 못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제일 민원이 많이 발생하는 거죠.
아, 통행이 불편하다. 아, 예.
예.
아,
그래서 근데 이제 사실은 좀 어렵지만 그건 해야 되는 그런 필수적인 거라 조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건데 내가 불편하기 때문에 해줬으면 좋겠는 건데 지금 당장 내가 불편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다. 뭐 이런 것들 말씀하셨는데 자, 마지막으로 그 해외 ODA 사업도 많이 하신다는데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예, 저희가 이제 국내 스마트 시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해외로 나가는 그런 기반이 많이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사우디의 그 네옴시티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큰 사업인데요.
네.
이게 한 1,600조 가량 투자되면서 우리 그 국내 기업들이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사업들입니다.
네.
이런 사업뿐만 아니고 또 이제 그 개발도상국이라든지 그런 나라에서도 도시는 만들어야 되니까 거기에 관련된 어떤 컨설팅, 또 기술, 플랫폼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그런 쪽에 많이 지원을 하고 있고 또 관련된 기업들도 그런 시장을 좀 개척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그 정부에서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어서 우리나라의 IT 기술을 가진 그 기업들이 해외로 진출할 수 있도록 ODA 사업 같은 걸 통해서 많이 지원해주고 있다 이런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스마트 시티 설계 정보통신 엔지니어링 회사 대영 유비텍의 양전성 부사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